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원도 원주시 중앙동에 위치하는 혁신로데오 부동산 경계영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왕복 이 차선 도로에 붙은 임야로 흔하지 않은 매물로 혁신로데오 부동산 전속중개 물건입니다. 우선 교통인프라 설명드립니다. 수도권인 서울을 기준으로 설명드립니다. 서울에서 강원도 원주시 지정면에 위치하는 중앙선철도인 서원주역으로 이동합니다. 서원주역의 모습으로 서원주역은 고속열차 이용 시 청량리역에서 서원주역은 약 사십 분이면 도착이 가능합니다. 또한 서원주역은 이천이십팔 년에는 경강선 전철이 개통 예정으로 있으며 현재 미개통 구간인 여주역에서 서원주역이 개통될 예정으로 개통 시에는 서원주역에서 강남까지 버스가 아닌 전철로 약 오십 분이면 이동이 가능해집니다. 다음은 서원주역에서 제이 영동고속도로 서원주 아이씨로 이동합니다. 서원주 아이씨의 모습으로 서울에서 고속도로 이용 시 제이 영동고속도로를 이용하여 서원주 아이씨는 약 한 시간이면 도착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매매 토지 근처의 횡성군 서원면사무소로 이동합니다. 서원주역 제이 영동고속도로 서원주 아이씨에서 약 이십오 분의 거리에 위치하는 서원면사무소의 모습입니다. 서원농협, 서원농협 하나로마트, 서원초등학교, 서원중학교가 위치하고 있는 면소재지의 모습입니다. 이곳에서도 기본적인 은행 업무와 생활에 필요한 물품 구매 등이 모두 가능합니다. 주변으로는 서원에서 유명한 맛집들이 여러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매하는 임야는 이곳에서 도보 오 분여 거리에 위치하며 왕복 이 차선 도로에 붙은 임야입니다. 매매하는 임야로 이동합니다. 지번은 서원면 창촌리 산 이삼공 다시 이 번지, 창촌리 산 이삼일 번지, 창촌리 산 이삼이 번지로 지목은 임야로 농림지역의 보전산지로 임업용 산지입니다. 횡성군 서원면은 경기도 양평군과 인접군으로 거의 경기도권에 속하는 지역이나 지역이 강원도라 왠지 모르게 멀게만 느껴지는 게 사실이나 그렇지 않습니다. 양평군 양동면과 서원면은 붙어있는 지역입니다. 토지 면적은 육만 팔천오백십오 제곱미터로 약 이만 칠백이십육 평이며 농림지역에서 허용되는 행위는 모두 가능하며 일례로 농업인 주택, 노인요양원, 산약초 재배, 임업인 창고, 임업 가공시설 등의 행위가 가능한 토지입니다. 산약초 재배는 대표적으로 산양삼, 더덕, 도라지, 명이나물, 눈개승마, 취나물, 엄나무, 두릅나무 등의 재배가 가능합니다. 물론 농림지역에서 허용되는 사업용 산지로도 활용도 가능하고요.
영상에서 보이는 좌측면은 경사도가 있는 임야로 약 만 구천팔백삼십오 제곱미터로 약 육천 평 정도 됩니다. 영상에서 우측면으로는 완경사지의 자연림 상태로 경사도가 거의 없는 모습으로 약 사만 팔천이백육십사 제곱미터로 약 만 사천육백 평 정도 됩니다. 남향 칠십 퍼센트, 동향 삼십 퍼센트를 바라보는 하루 종일 햇살이 가득한 임야로 거기에 왕복 이 차선 도로에 접한 임야의 모습입니다. 임야로서 부족함이 없는 완벽한 임야라고 생각됩니다. 건축 시에는 남동향으로 건축이 가능한 임야로 조망권이 우수하며 하루 종일 채광이 뛰어난 임야입니다. 매매 토지의 전체 면적은 약 이만 칠백이십육 평으로 평당 매매 가격은 이만 이천 원으로 전체 토지의 매매 가격은 사억 오천육백만 원입니다. 지적 모양 확인하시겠습니다. 레드색의 점선이 매매 토지의 지적 모양입니다. 토지 경계는 이해를 돕기 위해 위성사진을 참고로 하여 표시한 가상선으로 법적 효력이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영상은 끝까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중간에 잠깐 보고 전화하셔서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물론 바쁘신 것은 이해하지만 그래도 내가 땅을 사거나 부동산을 매입할 때에는 이 정도의 오 분에서 십 분은 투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내방하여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왕복 이 차선 도로와 접한 토지로 평당 이만 이천 원의 가격은 면적이 커서 부담스러운 점은 있지만 상당히 저렴한 가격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런 팔방미인의 임야 흔하지 않습니다. 투자용 토지, 임업인용 토지, 약초 재배용 토지, 임업인 창고용지 등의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임야로 서둘러 답사하시기 바랍니다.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을 약속드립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